일단은 2대3하고 다른 방 만들게요, 바로. 이거는 정말 쉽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 가르쳐드릴게요. 일단은 밑으로 안 내려가지네. 잠깐만. 됐네요. 저분들이 또 이상한 걸 만들 것 같은데 아니네요. 미사일이 날라오네요, 처음부터. BJ 하이핑이라고? 내가 왜 하이핑이지? 반속이라고? 아, 좋다는 거군요. 자, 여러분, 제가 해드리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게이트는 게이트랑 1300원이죠? 1300원이랑 2800원만 모아주세요. 쳐봐야겠다. 내 핑이 높다고? 아니, 내 핑은 53인데 좀 높네요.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 이분은 미사일이 이상한 거 만드네요. 아, 큰일이군요. 뭘 지어야 되는 거였지? 여기서? 배터리였나? 배터리가 방어였지? 본인이 뻘짓하시네요. 왜냐면 나는 방어하면 돼. 배터리 맞나? 아니, 그냥 리방하면 Stargate 1800원, 2800원이죠 총? 미사일 날라옵니다. 저분들은 벌써 적을 가셨네요. 2800원만 모으자. 그렇지? 게이트에다 이제 준비할게요. 제가 미사일을 날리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냐? 이거는 정말 쉬워요, 여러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이걸 게이트를 지어준 다음에 Starcade를 다시 지어주세요. 그럼 동시에 날아가요. 사이드 엣지 미사일에 여기다 이것까지 날려주면 이렇게 날라와요. 이게 뭔가 이상하게 날라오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죽었네요. 그 사이에. 이럴수가. 이럴수가. 돈을 날렸습니다. 미쳤어. 제가 이상한 뻘짓을 했습니다. 피해야죠, 이건. 다 피했다는 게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안 돼! 이럴수가. 이건 너무 안 좋네요. 이분은 잘하시는 것 같는데 생존 점수가 내가 좀 낮네요. 뭐가 문제였지 대체? 아까 전에? 돈은 다 날렸습니다. 10억을 받았습니다. 큰일이군요. 이거 막는 게 뭐였더라?
We require more minerals.
와우. <laughs> 이거 절대 <laughs> 잠깐만. 와우. 와우. 전멸하였군요. 어때요?